네, 조세호 씨가 오늘 저 첫 방송인데 기자간담회 때 안 오셔서 너무 서운하고요. <laughs> 세호 씨랑 친구 맺은 지 지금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어, 제가 라디오 한다고 하니까 너무 축하해 주셨고요. 또 게스트로 나와주신다고 약속도 해주셨고, 음, 그래서 아마 언제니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세호 씨도 저희 볼륨 가족분들에게 어, 어, 나와서 이제 좋은 말씀, 재밌는 얘기 많이 해주실 것 같아요. 어, 처음에는 실감이 안 났고요. 어, 라디오 디제이란 직업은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직업인 것 같아요. 근데 저한테 이런 기회가 찾아올지는 정말 생각도 못했고요. 저는 평소에 제 목소리가 좋다거나 아니면 제가 말을 조리 있게 잘한다거나 이런 생각을 못했는데 어떻게 저를 좋게 봐주셔서 이렇게 라디오 디제이, 그것도 전통 있는 볼륨을 높여요 디제이 자리에 저를 섭외해 주셔서 저는 흔쾌히 하겠다고 했습니다. 도전하는 거에 좀 두려움이 있고 또 연기 말고는 사실 다른 거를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연기도 어느 정도 하고 또 나이도 한 살 한 살 먹어가니까 어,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고 싶다는 생각이 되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엠씨 분야에 도전을 했고요. 또 도전을 한 중에 너무나 운이 좋게 또 디제이란 제의까지 받아서 정말 잘해보고 싶은 욕심에 예, 도전하게 됐습니다. 어, 당연히 부담감은 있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잘하셨고 아무래도 디제이 중에서는 정말 손에 꼽힐 정도로 진행을 잘 하셨던 분이어서 부담감은 있는데요. 어, 뭐 그분이랑 저를 비교하자면 저는 한없이 부족하죠. 근데 저는 또 저만의 느낌대로 개성대로 좀 편안하고 밝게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볼륨 가족 여러분, 어, 갑자기 바뀐 디제이 때문에 많이 어, 낯설고 좀 불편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어, 제가 열심히 성실하게 여러분들에게 다가가려고 노력할 테니까요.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앞으로 어, 두 시간 동안 저와 즐겁고 재밌는 시간 보낼 수 있도록 많이 지켜봐 주세요.